수능 준비하기 직전인데 이제 만약에 내가 최저 없는 학교만 지원했어. 뭐 그런 경우 아니면 절대 준비 못합니다. 그럼 결국 남은 시간은 여름방학이랑 수능.
자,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단도직입 드디어 3화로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1화, 2화 신청을 하셨던 분도 계시고, 그리고 처음 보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 오늘은 좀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단도직입 진행을 맡고 있는 이 김상현 팀장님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제가 일단 이 단도직입 3화 이전에 좀 광고를 한 개 하고 가고 싶은데, 굉장히 이쁜 교재가 나왔습니다. 직접 이 교안으로 만든 의학인적성 면접 대비 그린 노트라고 적어진 책이죠. MMI 교재입니다. 그러니까 MMI만을 위한 교재고요. 교재 구성은 꽤 시스템하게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유형별로 나눴고, 그리고 학교별로도 나눠 있고요. 첫 장을 보시면 아주 재밌어요. 사실 제가 썼는데요. 첫 장에 이렇게 적어져 있어요. 누구도 1차 합격을 위해 공부하지 않는다. 자, 우리 1차 합격했다고 좋아할 사람은 아무도 없죠. MMI가 그런 존재 같아요. 2차까지 가야 되는데 거기에서 한번 필터가 되는 약간 필터 역할을 하는 게 MMI인 것 같아서 학생들도 많이 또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옆에 계신 신선 팀장님과 그리고 제가 이번에 같이 이제 만들게 됐는데, 집필을 하게 됐는데, 등록을 하게 되시면, 그리고 휴브레인에서 MMI 등록을 하게 되시면 저희는 이제 이 교재로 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의알못이잖아요. 저는 이제 경영학과를 나왔고, 그리고 경영경제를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잘 몰라요. 의학이라는 거에 대해 생물, 뭐 화학 몰라요. 그 공통과학까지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냥 아예 학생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의대 입시에 대한 이제 전문가이신 신서현 팀장님께 제가 여쭤볼 건데요. 작년에 저희 의대 총 몇 명 합격을 했죠?
저희 같은 경우에 서울대는 의학계열 7명 합격했고요. 전체 의학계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63명, 그리고 이제 빅6라고 하는 이제 저희 유명한 친구들이 많이 가고 싶어하는 학교의 기준으로는 24명 합격했습니다.
빅6를 20 몇 명을 했고 의대를 60명을 합격시키면 이거는 거의 좀 과히 전설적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자, 그래서 좀 학생이니까 물어볼 내용들과 질문들을 가지고 오늘 제가 한번 이 질문을 이 두 가지 정도 질문을 크게 구성을 했고, 다른 것도 제가 중간중간에 마치 학생인 것처럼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은 바로 의대를 가고 싶은데 탐구 과목을 어떤 탐구 과목을 선택해서 수강하는 게 좋겠냐, 이게 제가 좀 첫 번째 가장 궁금했던 거거든요. 뭐 화투를 들어야 되나? 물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면은 뭐 생투를 언제 해야 되지? 막 이런 것들이거든요. 자, 여기에 대해서 첫 번째 질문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최근에 이제 학교 여러 대학교들이 발표를 하다 보니까 많이 물어보세요. 어머니들도 학생도 정말 요즘에 제일 핫하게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학교에서 공개한 자료를 같이 가지고 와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이제 학교마다 우리 학교에서는 꼭 핵심 과목으로 이거 들어야 해. 그리고 권장 과목으로는 이거 들었으면 좋겠어 하는 것들을 발표를 이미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보여드리면 화면 보시면 경희대, 고대, 성균관대, 연대, 중앙대 같은 의학계열에서는 이제 핵심 과목으로 과학교과는 화원, 생원, 생투를 이제 무조건 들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했고, 권장 과목 같은 경우에는 물리학 1 그리고 화학 2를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많이 궁금하시는 부분들이 물리인데 왜 들어야 돼? 라는 경우가 있는데 물리를 듣는다는 게 왜 중요한지를 조금 이해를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물리학 과목 자체가 너무 좋은 교과고 의학에 관련이 너무 잘 돼서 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이제 도전하는 학생들을 뽑겠다는 거거든요. 보통 학생들이 이제 물리학이 너무 어렵고 보통 이제 쉽게 느껴지는 거는 생명 아니면 화학 아니면 지구과학 이런 거니까 도전하지 않는 친구들보다 도전하는 친구들한테 높은 성적을 주겠다는 거고 점수를 주겠다는 거고, 거기서 높은 성적을 받는 친구들은 심지어 학업 우수 그 능력까지 좋다고 이제 평가를 하다 보니까 이런 과목들을 이제 들으라고 권장하는 거지 사실 필수까지는 아닌 거죠.
그럼 작년 합격생들도 의대를 지원하는데도 물리를 많이 신청을 했나요, 실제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여학생들은 거의 안 듣습니다. 여학생들은 거의 안 듣고 이제 남학생들은 많이 듣는 편이고요. 특히 서울대 입시를 준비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의 좀 학업 우수성을 특출나게 보여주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완전히 어려운 수학 과목을 다 들어버린다든지 선택 과목이니까요. 아니면은 물리학을 들어서 심지어 물투까지 해가지고 내 지식적 능력을 나는 물리를 들어도 이렇게 성적이 좋은 학생이다 를 보여주고 싶은 친구들이 많이 듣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저는 의대를 지원하면 그냥 생물만 디립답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남학생분들 혹은 이 남아구를 지금 이제 우리 아이가 남자이다, 물리 좀 생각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제가 좀 드리고 싶었던 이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이제 제 영상 초도에도 이 MMI 얘기를 잠깐 했는데요. 사실 그래요. 1차 합격하고 그때 준비하면 되지 않을까? 혹은 나중에 원서 접수할 때 그때 좀 준비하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빨리 들어야 돼, 그게 아니라 진짜 합격을 하기 위해서 언제 들어야 되는지 그게 좀 궁금했거든요. 자, 그래서 두 번째 질문입니다. MMI 준비, 바로 이 의학인정성 면접, 이 MMI 준비를 언제부터 시작하면 좋을지 이거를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MMI 준비해야 되느냐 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사실 이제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한테 남은 시간이 이제 얼마 많지가 않아요. 뭐 해봤자 5월, 7월 이제 학기 중, 그다음에 여름방학, 그리고 9월, 그다음에 이제 10월부터 수능 준비하는 기간, 그다음에 수능부터 이제 12월 달까지가 있는데 사실 뭐 보시면 알겠지만 당연히 5월, 7월 뭐 학기 중인데 공부할 수가 없겠죠. 중간고사, 기말고사 마지막 1학기 내신 준비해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9월. 보통 이제 원서 접수 기간이라서 학생들이 바쁜데 9월 모의고사 있고 그러면 사실 준비하기가 쉽지 않아요. 특히나 수능 절대 <laughs> 못하겠죠. 수능 준비하기 직전인데 이제 만약에 내가 최저 없는 학교만 지원했어. 뭐 그런 경우 아니면 절대 준비 못합니다. 그럼 결국 남은 시간은 여름방학이랑 수능, 이제 그리고 그 이후에 12월 달까지 이제 면접 일정이 좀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그때 있는데 사실 여름방학 고3들은 2주 정도가 이제 최대라고 하죠. 많이 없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수능에서는 진짜 수능 끝나자마자 바로 그 주 주말부터 면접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3일, 쉽지 않죠. <laughs> 3일 동안 MMI를 준비한다? 라는 거는 사실 그냥 문제나 한번 읽고 들어가 보자 정도이지, MMI의 목적이 자기가 좋은 대답하는 것도 물론 맞지만 단순히 예쁜 대답을 잘 말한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머리로는 하지만 마음으로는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 준비를 하시려면 여름방학에 오셔서 일단 내 문제가 뭔지 한번 상담을 받으시고, 이제 좋은 대답이라고 해서 나한테도 좋은 대답인 건 아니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학원에서 1대1로 수업을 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학원들은 MMI를 학생들을 많이 앉혀놓고 이런 질문은 이렇게 대답해 라고 그냥 알려줍니다. 근데 과연 그거에 나오는 대답과 대답과 대답을 꼬리 물었을 때 독창적인 아이디어라든지 아니면 그 학생만의 우수성을 잘 드러낼 수 있느냐, 그리고 그 아이의 문제점을 잘 숨길 수 있느냐, 이거는 저는 사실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1대1로 수업하는 게 필요한데, 그러려면 피드백을 받으실 시간이 최소 이제 1주에서 2주는 있으셔야 되니까 여름방학 때 한번 들으셔서 아, MMI란 이런 거구나, 내가 이러한 걸 좀 중점적으로 채워나가야겠구나를 분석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수능 끝나고 3일이던 한 달이던 차근차근 더 이제 기본 내용들을 채워가시면 훨씬 더 좋은 답변을 얻을 수 있겠죠.
가장 좀 현실적인 이 질문이고 또 현실적인 답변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고3이니까 수고스러우시겠죠. 지금 당장 수학 따라가느냐, 뭐 영어 모의고사 푸느라, 그리고 모의고사 준비한다고 이 학원 저 학원 쫓아다니시고 내신 내신대로 열심히 하시고, 저희도 이제 10년 전에는, 10년이 또 더 됐겠지만 <laughs> 아무튼 10년 전에는 저희도 굉장히 좀 바빴잖아요, 고3이. 그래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그런 거예요. 아무리 그걸 열심히 하셔봤자, 그러니까 그게 중요하지 않는다는 거 아니에요. 수학도 열심히 하고 영어도 열심히 하고 내신도 열심히 수능도 열심히 하는 거 다 좋으세요. 근데 그렇게 해봤자 1차 합격으로 끝나버리면 너무 안타깝지 않겠나. 그런 점에서 MMI는 뿌리인 것 같아요, 선생님 생각엔. 그래서 그러한 갈증이 있었기 때문에, 1차는 다 합격해놨는데 작년에도 저희 1차 엄청나게 합격했죠. 그래서 거의 100명쯤 되지 않았나요?
1차는 이제 통과를 하니까 이제 서류나 저희 비교과 관리를 받아서 통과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실 MMI를 모든 친구들이 다 듣진 않아요, 솔직하게. 그러면 이제 그 안에서 합격하는 친구도 있고 조금 뭐 떨어지는 친구도 있고 사실 그게 좀 나뉘죠. 많이.
100명이 넘게 합격을 했는데 1차를 남은 그 40명 그 좀 되는 그 친구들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자기 이야기, 그러니까 이게 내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좀 여유 있게 이건 꾸준하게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거든요. 뭐 운동같이 단거리 혹은 빨리 하는 유산소가 아니라 긴 시간, 호흡이 긴 운동을 하는 그런 유산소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일단은 오늘 저희가 준비했던 이 단도직입 3화는 저희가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고요. 저희는 이제 4화로 돌아올 건데 4화는 이제 특별 게스트가 또 기다리고 있을 예정입니다. 이 영상 보시고 좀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의대를 준비하는 현실적인 이 어려움과 고민들이 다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 홈페이지도 있고요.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도 나와 있으니까 학원 주소나 혹은 학원 대표 번호로 전화 주셔서 도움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